여기는 충남 논산에 있는 궐리사입니다. 궐리사에 있는 공자의 석상입니다. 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산이 니산입니다. 니구산이라는 뜻인데, 그래서 여기가 궐리, 동네 이름이 궐리입니다. 궐리. 그래서 이게 공자상이 우리나라 유일하게 이 석상이 있는 곳이 요곳입니다. 여기에 보면은 이제 여기가 맹자를 모시고 있고, 맹자. 그 다음에 여기는 누구냐 하면은, 정자입니다. 정자, 정자, 맹자, 정자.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, 자사하고 안자가 있을 거예요. 여기가 누굽니까? 안자니까, 안회. 안회 선생님, 안회. 안회. 그 다음에 여기에 가서 아마 자사일 거예요. 자사. 예, 자사. 그렇게 있을 겁니다. 예. 저기 이제 권리탑이, 여기가 있는 권리탑이 있고, 탑이 있고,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예. 예, 공자의 석상이, 이렇게. 자, 여기가 궐리사입니다. 궐리사, 여기는 송시열 선생이 여기다가 궐리사를 짓고 싶었으나 못 짓고 제자 권상하 선생을 비롯해서 몇 명 이렇게 지은 곳이 궐리사인데, 바로 여기가 니산이 있기 때문에 공자가 태어난 마을이 궐리입니다. 궐리. 그래서 여기 궐리사를 이렇게 지은 유일한 곳입니다. 예, 우리나라에. 예. 크지는 않지만은 적당한 모양으로 이렇게 다 지었습니다. 궐리사. 예. 궐리사. 예. 자, 바로 정문입니다. 그럼 우리나라 사당은 문 잠가 놓는 것이 사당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, 그 대신에 멀리서 보게끔 해줬습니다.